아씨, 야, 오늘 나 운동 개 잘 먹은 것 같은데?
어.
아씨, 야, 어떤데? 어? 어떠냐?
와, 이 새끼 개쫄보네.
아니, 좀 봐봐.
사람 들어오니까 바로 푸는 것 봐, 진짜.
Front double bicep. 야, 뭐 먹을 거야?
와,
<laughs> 야, 봤냐, 반응 속도?
아니 대처가 좆되는데?
야, 이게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, 다음 동작을 생각을 하면서 자연스럽게, 어?
어?
뭔 느낌인지 알겠지?
그냥 그런 걸 하지 마.
닥쳐, 그건 안 돼. 펌핑 때 내 몸을 보는 맛으로 하는 거지, 운동을.
아, 근데 적당히 해야지, 씨발.
어? 네가 뭘 알아?
이 새끼도 씨.
그냥 닥쳐.
야, 간다. 응, 꺼져, 병.
응, 꺼져. 응, 내가
나도 오늘 좀 잘 먹었는데.
펌핑 때 내 몸을 보는 맛으로 하는 거지, 운동을. 어?
진짜, 오늘 진짜 뭔가 좀 다른 것 같아.
다음 동작을 생각을 하면서.